안녕하세요. 말씀의 깊이로 영혼을 적시는 곳, 말씀의 샘의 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요셉 목사입니다.
목사님, 살다 보면 제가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 앞에서 한없이 작아지고 내일이 막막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 길이 맞는지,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시는지 확신이 흔들릴 때 우리는 무엇을 붙잡아야 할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한나 자매님. 바로 그럴 때 우리가 붙들어야 할 다윗의 고백이 오늘 묵상할 시편 138편에 담겨 있습니다. 이 시는 다윗이 인생의 큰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한 뒤에 드리는 감사 찬송입니다. 절망의 한가운데서도 어떻게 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지 그 비밀을 함께 발견해 보겠습니다.
절망 속에서 드리는 감사 찬송이라니 정말 마음에 와닿네요. 어떤 고백으로 시작되나요?
먼저 시편 138편 2절과 3절입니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기서 다윗의 감사는 막연한 감정이 아니라 구체적인 경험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바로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셨다는 사실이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이 구절이 참 위로가 되네요. 단순히 상황만 바꾸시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이겨낼 힘을 우리 영혼에 직접 부어주시는 분이시군요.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다윗이 하나님의 인자하심, 헤세드와 성실하심, 에메트 때문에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인자하심은 언약에 기초한 변함없는 사랑을, 성실하심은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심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자신의 기도가 응답받은 것을 통해 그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다시 한번 확인한 것입니다. 우리도 기도 응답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됩니다.
말씀을 듣고 보니 이런 하나님의 신실하심은 나 한 사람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정확합니다. 다윗의 감사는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 모든 열방으로 확장됩니다. 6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세상의 방식과 다른 하나님의 통치 원리입니다. 세상은 높은 자, 강한 자를 주목하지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은 오히려 가장 낮은 자, 겸손히 주님을 찾는 자에게 굽어 살피십니다.
목사님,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신다는 말씀이 오늘따라 더 큰 울림으로 다가오네요.
우리가 낮아지려 애쓰지 않아도 삶의 무게에 눌려 절로 낮아질 때가 많으니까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난은 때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는 통로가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는 멀리서도 아시지만 겸손히 주님을 찾는 자에게는 가까이 다가오셔서 구원의 손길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이 진리를 깨달을 때 세상의 모든 왕들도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게 될 것이라고 다윗은 노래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편의 가장 핵심적인 믿음의 고백은 무엇일까요?
바로 마지막 8절에 그 정수가 담겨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보상해 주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오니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버리지 마옵소서. 성경에서는 이 부분을 여호와께서 나에 관한 것을 완전하게 하실지라 라고 번역합니다. 이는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반드시 성취될 것이라는 강력한 믿음의 선포입니다.
나에 관한 것을 완전하게 하실지라. 정말 든든한 약속의 말씀이네요. 지금은 비록 환난 중에 있는 것 같고 내 모습이 불완전해 보여도 결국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당신의 작품인 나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뜻이군요.
바로 그것입니다. 이것이 강조하는 성도의 견인 교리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한 번 택하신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구원의 완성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환난 중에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향한 그분의 계획을 완전하게 이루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흩어졌던 마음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 위에 주권이 세워지는 것 같습니다. 고난 속에서 드리는 기도는 내 영혼을 강하게 하고 겸손히 그분 앞에 엎드릴 때 나를 향한 그분의 완전하신 계획을 신뢰하게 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하루 시편 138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께서 나에 관한 것을 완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라고 믿음으로 선포하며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찬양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를 향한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 영원함을 찬양합니다. 삶의 문제 앞에서 작아질 때 간구하는 날에 응답하시며 우리 영혼을 강하게 하시는 주님을 신뢰하게 하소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선한 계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사오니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까지 말씀의 샘의 한나.
요셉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